코라멘토스 씨랑 좀 있으면 시작할 겁니다. 어? 카메라 기능은 이제 녹화 음성 기능이 안 돼서 일단은 카메라 기능은 껐고 지금 좀 이따가 음성 없이 카메라로 찍어봐야지. 또 저, 저 아무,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이런, 이런 화면으로 그냥, 그냥 막, 오, 아빠요, 막 이러면서 그러면 재미없잖아.
안녕하세요,
가봅니다.
뭔가 우리 뭐 하는 거야?
지금 갈까? 멘토스 씨? 일단 지금 출발하죠. 지금 일단 놀이터에 와서 이제 세븐일레븐 가서 사고 가, 가. 가야지.
식사하고 갈 거지?
밥도 안 먹었는데 아, 가야지. 아, 나 진짜 먹었어. 아, 아,
머리가 왜 이렇게 머리 왜 이렇게 떴어?
어?
용서해줄게.
야, 근데 진짜 화력이 홍길동이야. 어.
나 지금까지 라바한테 두 개 다.
두 개 뜬 거야.
어.
나중에 화력이 마법 뜬 줄 알았어. 나 프린스랑 베인.
숨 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챙기고 싶어 꿈속이 싫어 내 안에 갇혀서 죽어 있어. Just wanna be lonely, just wanna be your 왜 이리 깜깜한 건지 네가 없는 이곳은 위험하잖아.
예. 에이, 깜깜한 건지 없는 이곳에. 어?
망가진 내 모습 구해줘 날.
어?
나도 날 잡을 수 없어 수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내 심장 소리 들어봐.
아니, 아니,
제멋대로 널 부르잖아. 이 까만 어둠 속에서 너는 이렇게 빛나니까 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save me. I need your love before I fall, fall.
화면이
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save me. I need your love before I fall, fall. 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save me.
어, 어.
Save me, baby. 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save me. Save me, baby.
다이아.
너 전화 놔야 되잖아? 왜?
안 되네. 이상한 게 바로 나올 건데.
싫어.
저 노래를 끄도록
네?
서로 지는 거야.
나 이따가 이따가 큰일 난다. 일단 대왕 콜라를 사야.
왜 대왕 콜라를 사도 비싸잖아.
아, 조그만 거?
캔을 사야지, 캔을, 캔.
왜? 이런 거 사면 안 되나?
지금 돈 너무 많이 들잖아. 천구백 원이야. 잠깐만, 콜라, 코카콜라 제로로 사는 게 낫겠다. 제로 꺼내, 제로. 제로 콜라. 어.
제로가 뭐? 제로가 다이어트.
멘토스.
멘토스는 어떤 걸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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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어디냐? <clears throat> 오렌지를 사야지.
소다, 니 귀여. 아니, 얼마 있어?
만 원 정도 있어.
나 하나 이억 구천구백구십구만.
어? 어, 어? 이건가? 아니지? 뿌려 먹는 거, 뿌려 먹는 거.
아, 그거 뿌려 먹는 찍어 먹는 거야.
응, 그거 찍어 먹는 거.
먹을 수 있어요.
자전거 무시해. 그냥 가자. 갔다 오면 돼. 빨리 가! 자전거 무시해. 일단은 지금부터 이제 녹화 기능이 빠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제 녹화 기능 빠질 거고요. 안 돼.
환영이 자전거 누가 탄다. 사기는 나쁜 거예요. 야, 제로 콜라. 맛있겠죠. 근데 우리는 실험하러 온 거니까 먹을 순 없습니다. 제가 들고 있을까요?
응.
저 먹어. 아니, 이봐요.
음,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죠.
네. 이분이 먹는 모습 맛있고요. 이제 바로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고 그랬는데, 이씨. 나쁜 시기. 멘토스 따는 중. 멘토스도 먹어볼까요?
나도 하나 자.
역시 맛있습니다. 저도 하나만요.
자! 나다!
저희도요. 감사합니다.
카메라맨한테만 주는 거야.
안 돼요.
어.
음, 이제 바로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죠. 콜라.
응?
콜라도 먹어야지.
한 개째, 아, 이봐요.
응?
한 개째, 두 개째,
응?
다 먹게?
세 개,
아니?
네 개. 그럼 이제 네 개 넣겠습니다.
응?
한 개 일단 넣어, 한 개.
두, 원, 시작! 들어갈까요? <laughs> 이럴 수가. 안 들어갑니다!
있죠. 그러면 내가
내 손가락은 들어가는데 왜 이건 안. 야, 부서진다.
하나. 어때?
어, 또!
왔다! 폭발! 아, 이봐요! 더러운 짓 하지 마요!
음. 아.
아, 아쉽게 조금밖에 안 나왔네요.
어, 꺼졌는데? 꺼졌죠?
더 넣어.
어, 꺼졌어요. 아니잖아, 사있구나.
더 넣어.
응?
어, 나옵니다. 아니, 먹지 마요. 실험이잖아요. 더러운 놈.
땅에 있는 거 처먹지 마.
여기.
카메라 켜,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바로 켜겠습니다. 어머나.
더 넣어. 더 될 거야.
바로 넣겠습니다.
안 돼! 마실.
아, 진짜 저희도 조금만요. 진짜 저희도 너무 목말라요.
나 안 먹어.
감사합니다.
와, 미.
맛있습니다. 또 넣을 건?
카메라 기능 끄시고요.
네. 크겠습니다. 껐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그럼 이상이었습니다.